중국인들의 각종 이슈에 대한 현지 반응과 그와 관련된 여러 상식을 함께 전해드리는 오카슈의 두 가지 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계약정신 관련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작년 12월 말 중국의 한 온라인 채널에 중국인들은 왜 계약 정신이 없는가라는 주제의 글이 올라와 지금까지 댓글이 달리며 많은 중국 네티즌들의 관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게시자는 현대사회에서 계약의 출현은 일종의 진보한 것으로 보이지만 도덕적 결여로 생기게 된 것이라며 모세가 유대인을 이집트로 데려가는 과정 속에서 군중 통제를 위한 일종의 법적 성격의 종교적 약속에서 그 뿌리를 두고 있다며 과거 실크로드를 통한 무역 중 수없이 많은 위험물들 사이에서 무역과 무역의 완성을 보장하기 위해 물류 책임자와 계약을 체결해야만 했다고 적었습니다. 이후 이러한 위험을 분담하기 위해 보험업이 등장하게 되었고 주식거래, 채권시장 등이 나타났다며 이를 위해서는 엄격한 제도적 보장이 필요했는데 그 보장이 바로 계약이고 그 계약을 자발적으로 완성하는 것이 계약 정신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왜 중국인들은 계약 정신을 우선적으로 만들어내지 못했을까라는 질문을 던지며 과거 덕으로 나라를 다스리는 전통문화 속에서 우선 수신, 재가, 치국, 평천하였다며 수신의 전제가 명덕으로 바로 도덕적 구속력이라고 적었습니다. 그러면서 당시에는 이러한 구속력을 위한 제도적 보장이 가능했고 사회 구조와 결합해 효를 이용해 나라를 다스릴 수 있는 최후의 보장이 가능했다며 이런 상황 하에서 계약이라는 것은 오히려 개인의 자율과 도덕성에 대한 불신이었고 그러한 의심은 일종의 멸시와 도덕적인 모욕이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장기간의 농업사회로 인해 상업적인 요소가 많지 않아 계약의 배경이 부족하였고 그래서 보편적으로 계약을 통해 제약하려는 현상이 나오거나 존재할 수 없었다며 중국인들이 계약 정신이 없는 것은 이런 정신이 좋지 않은 것도 또 중국인들이 신용이 없어서도 아닌 그저 또 다른 효과적인 신뢰라는 메커니즘이 있었기 때문이라며 글을 마쳤습니다. 댓글 수가 너무 많고 할 말들이 많았는지 각각의 댓글 분량이 너무 길어서 제 개인적으로 눈에 띄는 것들 위주로 일부만을 골라 정리해보았으니 시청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집 인테리어 할 때 벽면을 다시 한번 보수해준다고 해서 보수를 높게 줬었음. 인테리어 끝나고 10년 지났지만 내가 무수히 재촉을 해도 와서 보수공사 안 해준다. 이유는 내가 대금을 한 번에 다 줘버렸거든. <laughs> 그런 걸 다 계약서에 적어야지. 우선 예를 다하고 안 될 때 무력을 쓰는 게 일 터지고 세게 나가는 것보다 낫다.
유격대들한테는 소용없어. 인테리어 업체는 그냥 막 파산하고 이름 바꾼다고. 중국 국내에는 백년기업 없잖아.
만약 네 생각에 계약서가 소용있다면 그럼 아무 일도 없었겠지.
순진하다니까. 사실 계약 정신은 법률 법규 보장이 필요한 거다.
도덕적 차원이지 아직 법률까지 못 갔음.
유럽, 미국을 진짜로 이해한다면 걔들 신용은 이미 법제화했다는 걸 알게 될 거다. 서방 경제학의 첫 가설은 바로 인간성은 이기적이라는 건데 동방에서는 인간성을 본래 선하다고 보고 인성이 이기적인 건 사람이 교양 없어서다. 좀 나 자신감 모두를 속이는 것 같네. <laughs>
매듭을 묶어 이를 기억하는 게 계약의 모태였고 중국의 계약세 정신은 인의예지신의 인문정신 속에 담겨 있었다. 왜냐면 계약정신이 인의예지신 정신에 비해 낮은 단계에 있었기 때문이다.
네가 말 좀 해보시지. 미국 서방은 계약정신이 있음.
걔들은 약속 포기 정신이 있으시지. 중국은 이란 핵을 파기하지도 프랑스 기후협약을 내놓지도 WHO 탈퇴를 자행하지도 않았다.
계약 정신은 바로 나랑 한편 아니면 네 걸 뺏는 거야.
그건 해방이라고 부르는 거임.
옛사람들은 신의를 목숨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했는데 현대인들은 보잘것없는 이익을 위해서 도덕적으로 무너져도 무슨 계약, 신의 같은 걸 따지지 않는다.
옛 사람들이 중국인인 것도 아니구만.
그런 문제구만. 굴원, 단오절, 공자, 맹자, 노자는 우리 거 아님?
아시아 대륙 거지.
님이 말한 게 중국인이에요. 지금 중국인이 딱 그렇다니까요.
네가 말한 옛사람은 어디 옛사람이? 난 어째서 중국 옛사람은 딱 36개만 남은 것 같을까?
몇천 년 동안 다들 생존에만 바빴고 계속 생사의 갈림길에서 허우적거리다 보니 수단을 가리지 않고 경쟁에서 더 우위에 서려고 했기에 신용은 종종 자기 자신을 죽게 했었다. 오랜 세월을 거쳐 대대로 누적된 자연적인 선택이 진화에 영향 준 게 명확하지.
착한 사람은 손해보는 거야.
왜 중국인이 계약정신이 없다고 함? 상항 사목입신이 계약정신 아니냐? 분야마다 서면계약은 계약 아님? 이행을 안 하거나 거절하면 그걸 위약이라고 부르는 거다. 네가 중국인들은 위약을 잘한다고 한 건데 그건 정신하고는 관계없는 거고 인성이랑 관계 있는 거다. 국제적으로 위약하는 게 중국인만 있음? 너무 극단적이잖아.
너한테 할 말이 없다.
계약 정신이 없으면 중국 표호는 어쩌라고?
자신감 모두를 속이는구만. 사실 전 세계가 다 비슷하다. 전부 다 군자라면 계약으로 되는 거고 소인이 있기만 하면 계약으로는 안 되는 거임. 그래서 세계 각국이 필요한 일종의 규칙이 바로 법률이잖아.
중국은 계절풍 기후라 더울 때 비가 와서 식량 생산량이 많았기 때문에 고대 중국은 모두 소농경제, 자급자족이라서 상업이 발달 안 했고 그래서 계약정신이 부족한 거다. 유럽은 그렇지 못해 식량을 교환해와야 했기 때문에 상업이 발달해 계약정신이 생긴 거임. 현지 상황 따라가는 거라고.
어릴 때 신문 기사에서 글을 하나 봤는데 반만년 문명사를 가진 국가와 인민이 아무데나 침을 뱉지 마세요부터 교육하고 배워야만 하는 것이 가슴 깊이 찔려왔다. 게시자 말이 맞는 거고 실제 상황이다. 조상님들이 말씀하신 무신불이를 풀어보면 그게 바로 한 말은 지키고 계약은 쌍방이 말한 대로 쓰고 증거 남기는 거 아님? 근데 지금은 오히려 외국인들한테 비웃음 당하고 조롱당하는데 단식이 나온다.
기계적 모방에 계약정신 없는 건 도덕적 구속을 상실한 사회 환경 때문이다. 계약정신의 이면에는 도덕적 구속이 있는 거임. 어기면 엄청난 사회적 도덕적 대가를 치르게 된다. 노인이 넘어지면 부축해야 할까 말까랑 같은 거지. 요즘 사람들은 다 차갑고 무정해? 아니거든. 부축했다간 경제적 손실과 마음의 그늘이 생겨서잖아.
중국에는 계약정신이 있다. 그 중에도 춘추시대 때. 그저 불행하게도 후에 우리가 다들 우스운 케케묵은 거라고 생각하게 돼서 그렇지. 그래서 진나라가 천하를 통일한 이후부터 중국인들은 계약정신이 사라졌고 더 이상 규칙을 지키는 걸 자랑스러워하지 않게 된 거다. 보충하자면 불안정한 환경으로도 신용을 지키지 않게 되는 거임. 왜냐하면 신용 지키는 건 오랜 기간 이익을 보기 위한 건데 지금 환경이 너무 쉽게 변할 때는 눈앞의 이익이 더 중요하니까. 이럴 때 신용행위는 생존 가치가 없는 거지.
몇천 년 전 옛 중국인들은 신중국인들만큼 똑똑하지 못한 거지.
지금만큼 파렴치하지 못한 거야말로 진짜겠지.
지금이래잖아. 지금, 지금. 지금 덕이 부족할 뿐만 아니라 인의 예지심까지 부족하다.
중국인들이 계약정신 따질 때 서방인들은 아직까지 나무 위에 있었어. 중국에서 무는 인의 예지신, 무는 지신 인용엄을 따졌는데 신이 바로 계약의 핵심인 거다. 우린 사람을 기초로 정을 우선으로 하고 정으로 해결 안 되면 이치, 이치로 안 되면 법에 호소하는 거임. 서방은 겉으로는 계약 얘기하는데 사실 가장 계약정신 없는 거다. 안 그럼 왜 전쟁, 소송, 브렉시트, 가격 인상, 금수, 운송금지 같은 나쁜 것들이 있었는데?
마음처럼 잘 안 되는 사람들만 맨날 옛날 얘기 꺼내는 거다.
사나이는 과거의 용맹을 얘기하지 않는 거지.
말은 완전 멋진데 하나도 할 수 있는 게 없어.
법률 법규로 계약 정신을 제약하지 않으니 결과적으로 지키지 않는 사람은 맨날 이익 봐서 점차 지키는 사람이 없어진 거지. 신용 없는 사람이야말로 계약을 중시하는 거다. 자기는 계약 정신이 있는 사람으로 포장하는 건데 본질적으로는 가장 계약을 중시 안 한다. 왜냐면 이런 사람들한테 계약은 그저 도구일 뿐이라서 남들을 구속하는 데 쓰는 거지 자기 자신을 구속하는 게 아니거든. 맞으면 쓰는 거고 안 맞으면 검으로 바꾸는 거지.
이 IQ 좀 보게. 게시자 관점에 동의 안 한다. 중국인들은 가장 계약 정신이 있으니까. 군자 이런 사마난추 같은 게 바로 계약 정신을 보여주는 거다. 근데 중국은 민중의 도덕적 수양이 잘 돼 있어서 대부분 도덕적 차원에서 해결이 되니까 법적 차원으로 가지 않는 거고.
네가 장사하러 가면 계약이 얼마나 귀중한 건지 알게 될 거야.